제십오 회 홍원항 자연산 전어꽃게 축제가 구월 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충남 서천 홍원항에서 개최됩니다. 싱그러운 바다 내음과 고소한 전어, 싱싱한 가을 꽃게를 맛볼 수 있으며 맨손으로 전어 잡기, 온 가족이 함께하는 체험 행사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구월 십이일부터 충남 서천 홍원항에서 펼쳐지는 전어꽃게 축제에서 맛과 멋의 향기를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국민, 희망찬 서천. 새로운 내일을 여는 행복한 서천. 팔월 넷째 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서천 특화시장이 리모델링 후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새마을지도자 하계수련대회가 춘장대 해수욕장에서 열렸습니다. 서천 특화시장 주변 도로에 주정차 단속을 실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팔월 넷째 주 서천군 뉴스입니다. 우리 군 관광명소 중 수산물 특화시장으로 명성을 이어온 서천 특화시장이 더욱 깔끔하고 새로워졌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우리 군은 노후화된 시설물을 정비하고 쾌적한 전통시장 이미지 향상을 위해 서천 특화시장 리모델링 사업을 마치고 재개장했습니다. 이천삼 년 지금의 신시장으로 이전 개장한 이래 전국에서 손꼽는 수산물 특화시장으로 명성을 이어왔지만 개장 후 십여 년이 지나 노후화가 계속되고 만성적인 주차장 부족과 함께 극심한 교통체증을 겪어왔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삼 년도부터 백십억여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리모델링을 했는데요. 싱싱한 수산물을 더 잘 볼 수 있게 신경 쓴 조명 등 현대화된 모습으로 돌아온 수산동에는 쾌적한 쇼핑 환경과 상인들의 미소로 활력이 넘칩니다.
이제 모든 게 깨끗하고 이제 정리 잘 되고 어 그래서 그런 점이 최고 좋지.
네. 정리가 잘 되고. 네.
네, 손님들이 고객들이 너무 좋다고 그래.
네. 수산동 이 층에는 식당 점포가 있어 서천의 싱싱한 회 등 다양한 먹거리를 맛볼 수 있고 일반동에는 의류와 잡화 등을 구매할 수 있는 쇼핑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특화시장 고객지원센터 일 층에는 맛 좋은 먹거리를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이 층에는 고객지원실이 마련돼 고객의 불편사항과 어려운 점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단체 관광객 증가로 극심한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 이천십사 년 시장 동편에 팔십 면의 주차 공간을 확보했고, 현재 시장 서편 오천구백사십이 제곱미터 부지에는 대형 주차 공간을 마련해 단체 관광객을 맞이할 준비 중으로 지난 이십구일 준공에 들어갔습니다. 서편 주차장 한켠에는 야외 무대를 설치해 시장을 방문하는 고객에게 앞으로 문화 공연을 제공하는 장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서천군 새마을 지도자는 춘장대 해수욕장에서 노박래 군수를 비롯한 서천군 기관, 단체장 및 새마을 지도자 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오 년 서천군 새마을 지도자 하계수련대회를 갖고 회원 간의 화합을 다졌습니다.
새로운 도약과 발전은 물론
새마을운동 서천군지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에서 노박래 군수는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봉사하는 등 새마을운동 추진에 앞장선 공로로 장항읍 이갑복 새마을 지도자와 판교면 변순자 부녀회장 등 서른네 명의 남녀 새마을 지도자에게 각종 모범 표창을 하고 당부의 말을 했습니다.
기여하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다 같이 감사하면서 지원과 노력을 다하겠다는 뜻을 저와 같이 다짐합니다. 무엇보다 새마을운동이 큰 힘이 되었음을 온 매체가 온 국민이 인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남녀 새마을 지도자 대표가 우리의 다짐을 발표하고 지도자 전체가 새마을 노래 제창을 한 후 다 함께 식사를 하며 대화의 자리를 갖는 등 회원들의 결속을 다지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서천군은 원활한 교통 흐름과 쾌적한 거리 환경 조성을 위해 주정차 금지 구역을 지정하고 단속을 실시합니다. 서천 특화시장의 리모델링 공사와 대형 주차장 완공으로 단속을 유예하던 시장을 경유하는 도로 구간에 대한 양방향 주정차 단속을 오는 구월 일일부터 무인 교통감시장치 및 이동식 단속 차량을 활용한 단속을 시행할 계획이며 유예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또 교통 흐름과 보행자의 안전에 영향을 미치는 인도, 교차로, 횡단보도, 버스 승강장에 주차한 차량에 대해서는 주차 시간에 관계없이 즉시 단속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십오일 서천군 마산면 물버들권역 농촌마을 종합개발사업 현장을 농림식품부 안호근 농촌정책국장, 충남도청 정원충 농정국장 등이 점검을 했습니다. 이들은 농촌 생태체험장에서 현황을 들은 후 사업 현장을 직접 방문하고 문화활력소에서 주민들을 만난 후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서천군 청소년수련관에서 장항읍 외 아홉 개 읍면 대표를 지정해 희망복지지원단 복지도우미 위촉식을 진행했고, 이어 혜전대학교 사회복지과 이용환 교수의 복지인적 안전망 활성화를 위한 역량 강화 교육이 있었습니다. 우리 군 서면 춘장대 해수욕장 특설무대에서 지난 이십칠 일 서면 어르신 효큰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솔밭이 해가
우리 지역 발전과 자녀 육성에 헌신한 어르신을 위한 자리로 난타, 초청가수 공연 등 흥겨운 무대 행사가 진행됐고, 지역 대표 효자 효부를 선정해 효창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효자상에는 강인철 씨가, 효부상에는 백인순 씨가 수상했고, 또 어르신을 잘 보살펴온 공무원으로 선정된 이문희 씨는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우리 군은 열한 개 읍면에서 찾아가는 읍면 평생학습 워크숍을 실시했습니다. 평생학습도시 실현을 목적으로 한 이번 워크숍에서는 지역 평생교육의 필요성 인식 및 학습도시 이해, 지역 발전에 기여하는 평생교육 리더의 역할 등의 내용으로 강의 후 토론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남해군이 우리나라 마을 만들기에서는 상당히.
불법 주정차에 관련된 민원이 지속적으로 야기되고 있는데요. 불법 주차를 근절하고 질서 있는 거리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주민들의 협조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서천은 내게 말합니다. 한 곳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서천. 달라서 즐거운, 닮아서 정겨운 서천. 함께 즐기며, 함께 누리며, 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는 소소한 감동을 만납니다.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채워주세요.